최고의 중장비.
한가로운 아침입니다. 저기 타요가 보이네요.
에? 어서 오세요. <laughs> 어? 어?
어디선가 요란한 소리가 들리네요.
무슨 소리지? 어?
아, 공사장에서 중장비 차들이 열심히 일하는 소리였군요.
굉장하다. 여기서 빌리가 일하는구나.
저기 출발 안 하니?
어? 아, 어, 죄송합니다. 지금 갈게요. 아, 예. 공사장은 신기한 것도 많고 정말 재밌는 것 같아.
타요는 빌리가 일하는 공사장이 마음에 들었나 보네요.
하나 누나!
응?
아, 어서 와, 타요. 일찍 돌아왔네.
네, 오늘은 오전 운행만 있었거든요.
마침 잘 됐다. 그럼 심부름 하나만 해줄래?
네, 심부름이요?
음.
피곤해서 쉬고 싶은데. 흠.
빌리한테 정기점검이 하루 미뤄졌다고 알려줘야 하거든.
빌리한테요? 아, 그럼 공사장에 들어가 볼 수 있는 거잖아.
내가 좀 바빠서 네가 가서 알려줄 수 있겠니?
네, 물론이죠.
아, 아 고마워. 아, 그럼 어디로 가야 하냐면.
빌리라면 제가 어디 있는지 알아요.
어, 정말?
그럼 다녀올게요.
어, 어.
<laughs>
부탁해, 타요.
걱정 마세요.
심부름하는 게 저렇게 좋은가?
드디어 도착. 아, 오,
자.
아.
어? 타요!
안녕하세요, 빌리.
뭐, 타요가 왔어?
어?
안녕, 타요.
네가 타요니? 반갑다, 반가워.
<laughs> 안녕하세요.
그런데 여긴 웬일이야?
아, 정기 점검일이 하루 연기되었다고 하나 누나가 전해달라고 했어요.
오, 그래? 그럼 내일 가면 되는 거지?
<laughs> 네.
나 때문에 네가 멀리까지 와줬구나. 고맙다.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여기에 높은 빌딩을 세울 거야.
어? 빌딩이요? 우와, 최고예요. 진짜 멋있어요.
<laughs> 내가 좀 멋있긴 하지.
아, 무슨 소리야, 빌리.
<laughs> 어?
타요는 나보고 한 소리 같은데?
뭐?
어?
멋있기로 치자면 내가 최고지.
어,
어?
내 멋진 모습을 보고도 그런 소리들이 나와.
다들 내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면서 어? 큰 소린.
아니, 뭐라고?
뭐라고?
공사장의 흙은 내가 모두 도맡아서 나른다고.
그 흙은 내가 퍼서 실어준 거잖아.
내가 흙을 모아주지 않으면 어떻게 실을 수 있는데?
이봐 빌리, 건물을 짓는 시멘트는 내 담당이란 걸 잊은 건 아니겠지?
무슨 소리야?
아니야.
내가
어, 아, 이게 아닌데.
어?
아이,
좋아. 그럼 시합을 해서 누가 진짜 최고인지 결정하자고.
시합이요?
그래, 좋아.
땅 파기 시합 어때? 어?
해, 흙 나르기로 하자고.
그것보다 시멘트 섞기가 좋겠어.
안 돼. 흙 많이 모으기로 하자고.
그건 네가 잘하는 거잖아.
이런 건 어떨까?
잠깐. 그럼 이렇게 하자. 타요, 네가 심판이 돼줘.
네? 제가요?
응. 네가 적당한 시합을 정해서 공정하게 심판을 보는 거야.
어? <laughs> 그거 좋은 생각인데?
어차피 어? 내가 이길 테니까 상관없어.
어, 나도.
어, 제가 어떻게?
괜찮아. 아무 시합이나 정해주면 돼.
그래, 네가 정하는 걸로 무조건 할게.
그래, 그래.
무조건이요? 음, <laughs> 좋아요. 자, 다들 준비됐죠? 음. 그럼 시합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최고의 중장비라면 아는 것도 많아야겠죠? 첫 번째 시합은 퀴즈 시합입니다.
퀴즈?
최고의 중장비라면 우선 똑똑해야죠. 그럼 문제 나갑니다. 밤에 코를 제일 크게 고는 버스는 누구일까요?
아니, 그걸 우리가 어떻게 알아?
타요, 그게 똑똑한 거랑 무슨 상관이냐?
응, 응.
무조건 한다고 했잖아요. 그럼 보기 나갑니다.
뭐?
일 번 GANI, 이 번 LANI, 삼 번 로기, 사 번 시투. 자, 이 중에서 누구일까요?
아, 이걸 우리가 어떻게 알아? 다른 거에, 다른 거.
정답! 시투!
어?
덩치가 제일 크잖아.
땡, 틀렸습니다.
일 번 GANI.
땡!
아, 그럼 삼 번 로기?
땡땡!
어?
설마 귀여운 LANI는 아니겠지?
딩동댕! 정답입니다.
정말? 그 귀엽고 깜찍한 LANI가 코를 곤단 말이지? <laughs>
네, 맞아요. 하지만 제가 얘기했다는 건 절대 비밀이에요.
걱정하지 마. 절대 말 안 할게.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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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렇게 쳐다봐?
그럼 다음 문제.
어? 어?
퀴즈 말고 다른 시합으로 하자.
그래, 다른 게 좋겠어.
퀴즈 말고? 음, 좋아요. 두 번째 시합은 최고의 재주꾼을 가리는 시합입니다.
어, 재주꾼이라.
어서 어서, 뭐든 자신 있다고.
자, 그럼 저를 똑같이 따라해 주시면 돼요. 갑니다.
에?
아, 이걸 우리가?
아, 이게 최고의 중장비랑 무슨 상관인데?
모르시는 말씀! 다들 얼마나 좋아한다고요! 제 인기 비결인걸요?
아, 난 나중에 할게.
나, 나도.
어? 어? 이게 아닌데.
<laughs> 그게 뭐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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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다들 저... 아휴, 할 수 없지. 음? 치... 어?
우와!
어, 좋았어. 그럼 이번엔 우히, 우후, 뽀로로로 뻥뻥뻥.
우와!
헤헤.
우와, 정말 대단해요.
응? 아유, 뭐 이런 거 가지고.
<laughs> 음, 이번 경기는 맥스의 승리!
<laughs> 어? 어?
야?
타요, 다른 시합은 없는 거야?
다른 시합이요?
그래 그래, 중장비다운 힘겨루기 같은 건 말이야.
어, 어.
힘겨루기 시합이요?
그래, 우린 중장비니까 힘쓰는 시합을 해야 한다고.
너 아까 퀴즈 시합 때 이겼다고 좋아했었잖아.
그건 그때고.
어?
그래도 역시 우리한테는 힘쓰는 시합은 어울려.
아, 좋은 생각이 났어요. <laughs> 꼬마버스 타요. <laughs> 자, 준비가 끝났습니다.
음,
이 타이어로 드럼통을 넘어뜨리면 된다는 거지?
음, 야, 이제야 힘 좀 쓸 수 있겠구만.
<laughs> 다들 긴장하라고.
누가 할 소리?
<laughs> 준비됐죠?
어?
그럼 크리스부터.
좋았어. 이야이 이야이. 자, 내 실력을 보여주지. 응?
음.
자, 그럼 간다. 응? 아이고, 이게 뭐야? 이거 쉽지 않은데.
<laughs> 이제 내 차례지?
어?
어, 야!
오!
우와!
<laughs> 멀리 던지기 시합이 아니거든요.
어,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어, 어?
비켜!
오?
에, 뭐야?
우와, 대단해.
어? 아, 이거 반칙이잖아.
어,
한 개만 하란 법은 없었잖아.
오, 맞아요.
어,
계속해요, 빌리.
아이, 뭐야?
뭐야?
음, 받아라!
아, 아깝습니다.
어,
두 개밖에 못 쓰러뜨렸네요.
자, 모두 비켜!
어?
<laughs> 그렇죠!
우와, 우와, 성공이에요, 성공!
예, 어때? 어?
큰일 날 뻔했잖아.
이제 어쩌죠?
음. 어쩌긴 빨리 치워야지.
그래, 서두르자.
어, 알았어.
음.
자.
조금만 더 힘내.
오, 이게 마지막이야?
겨우 끝났다. 빌리 덕분에 빨리 끝냈어.
아니야, 코코가 없었으면 빨리 못 끝냈을 거야.
어? 아니야, 맥스가 열심히 해준 덕분이야.
어?
아이 뭘, 크리스가 제일 고생했지.
죄송해요. 괜히 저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아요.
<laughs> 아니야, 모두 우리가 벌인 일인걸.
그래,
그래, 괜찮아.
어? <laughs> 그럼 오늘 시합의 최종 우승자를 발표하겠습니다.
뭐?
최고의 중장비 자동차는 맥스, 크리스, 포코, 빌리 모두가 최고의 중장비입니다.
어?
<laughs> 다들 자기가 맡은 일들을 최고로 잘했거든요.
<laughs> 역시 우리는 뭉쳐야 최고라니까.
그래요. 여기 있는 친구들은 모두 맡은 일을 잘해내는 최고의 중장비들이에요. 물론 타요도 최고의 버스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요리는 즐거워.
뽀로로와 친구들이 놀이터에 모여 있네요.
어, 오, 심심해.
어, 뭐 재미있는 일 없을까?
글쎄.
아, 파티를 해보면 어떨까?
파티?
그래, 내일 점심에 우리 집에서 파티를 하는 거야.
우와, 재밌겠다.
그럼 각자 자신 있는 음식을 한 가지씩 만들어 와서 나눠 먹는 건 어때?
정말 좋은 생각이야. 내가 진짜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올게.
나도, 나도.
친구들은 내일 파티에 가져갈 음식을 만들기 위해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응? 잡았다! 이걸로 맛있는 생선 요리를 만들어야지.
어떤 요리를 만들까? 그래, 파티엔 역시 그게 빠지면 안 되지.
어, 찾았다. 그래, 바로 이거야. 아자자! 어, 어, 아우. 아이고, 아파라.
밤이 깊어졌어요. 뽀로로와 크롱은 뭘 하고 있을까요?
음, 무슨 요리를 만들까? 음, 크롱, 넌 뭘 만들 거야?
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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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랑.
뭐? 안 가르쳐 준다고? 흥!
크랑. 크랑, 크랑, 크랑.
다 됐다. 짜잔! 뽀로로의 특별 요리 완성!
크랑, 크랑.
흥, 나도 안 가르쳐줘.
크랑.
그럼 나 먼저 갈 테니까 너도 빨리 만들어서 루피네 집으로 와라.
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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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랑. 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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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랑. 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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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랑.
루피야.
어서와, 에디. 뽀로로랑 포비는 벌써 와 있어.
그래. 어? 어. 어서와, 크롱.
크롱은 어떤 음식을 준비했을까요?
어서와, 기다리고 있었어.
모두 음식을 준비해 왔네요.
이제 각자 준비한 음식을 열어볼까? 난 파티에 어울리는 음식을 준비했어. 바로 파티 케이크야.
우와, 우와, 정말 예쁘다.
나도 특별한 요리를 준비했어. 짠! 생선 요리야.
우와, 와, 맛있겠다.
크랑.
난 예쁜 과자를 준비했어. 내 얼굴도 그렸다. <laughs> 맛있다.
난 건강을 생각해서 샐러드를 준비했어.
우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그럼 크롱은 뭘 준비했어? 크랑, 크랑, 크랑.
우와, 주스네.
잘됐다. 마실 게 필요했는데.
크롱, 제법인걸?
크랑.
이야, 맛있겠다.
그럼 우리 크롱이 만든 주스부터 마셔볼까?
좋아.
아.
매워! 어, 너무 매워.
그럼.
크롱, 이 주스 뭘로 만든 거야?
그래. 뭐?
어?
소금하고 고춧가루 넣었다고?
어? 그래서 이렇게 매웠던 거구나. <laughs>
그럼, 그럼.
작은 실수는 있었지만 뽀로로와 친구들은 음식을 나눠 먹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